간신히 포스트 시즌에 올라온 라이온즈에게 위기 신호가 켜졌다. 한화 이글스 김경문 감독이 삼성의 천적인 문동주의 불펜 투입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했다. 한화 김경문 사령탑은 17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지는 삼성과의 2025 신한 솔뱅크 KBO 플레이오프 오전 3승제 1차전을 앞두고 문동주의 릴리프 출전 여부에 경기 흐름을 보고 판단하겠다고 말했다. 이날 한화의 엔트리에서 제외된 선수는 라이언 와이스와 류현진이었다. 이로 인해 상황에 따라 최고 159km의 강속구를 가진 코디 폰세에 이어 문동주가 구원으로 마운드에 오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 삼성 입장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 2022 KBO 신인 드래프트 1차 지명으로 한화에 입단한 문동주는 짧은 경력에도 삼성을 상대로 특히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그동안 삼성과 맞선 기록은 8경기 6승 무패 1홀드, 평균 자책점 1.50에 달한다. 특히 홈런이 많이 터지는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는 6경기 5승 무패, 평균 자책점 1.29로 더욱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해왔다. 불펜으로 등판할 경우 그 위력은 더욱 치명적이다. 김경문 감독은 올해 단 한 차례 단기전에서 강속구 선발 투수가 불펜으로 나설 때 얼마나 위협적인지 이미 증명한 바 있다. 그때 선발 투수도 폰세였다. 지난 9월 20일 수원 KT 위즈전에서 폰세가 5이닝 99개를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온 후 문동주가 등판했다. 문동주는 나머지 3이닝 37개를 1피안타 무사사구 4탈3진으로 완벽하게 막아내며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특히 7회 말 2사 강백호 타석 1B2S 볼카운트에서 시속 161km 강속구를 몸쪽으로 꽂으며 이닝을 마감했다. 한화 구단 발표에 따르면 트랙맨 기준 시속 161.4km로 KBO 리그 국내 선수 최고 속도 기록이다. 여기에 커다란 낙차를 보이는 스플리터가 계속해서 타자들의 배트를 흔들리게 하면서 그의 투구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물론 문동주를 불펜으로 보내지 않고 선발 투수들이 6이닝 이상 책임지며 기존 마무리들이 경기를 끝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하지만 짧은 시리즈에서는 언제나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이며 가능성 자체를 열어두는 것만으로도 삼성에게는 상당한 부담이 된다. 특히 7년 만에 포스트 시즌을 맞은 한화에게 가을야구 첫 경기, 그리고 플레이오프 1차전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 통계적으로도 역대 플레이오프에서 1차전을 승리한 팀이 유리한 위치에 섰다.
양대 리그 제외 기간 41차례의 플레이오프에서 1차전 승리팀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할 확률은 75.6%, 31회, 오전 3선승제에서는 76.5%, 34회 중 26회에 달한다. 비로 연기된 1차전은 18일 오후 2시로 예정된 가운데 양팀 모두 1차전 선발로 예고되었던 폰세, 한화와 헤르손 가라비토, 30, 삼성 를 그대로 기용할 의사를 표했다. 만약 문동주가 이날 폰세 뒤를 이어 39 내외로 1차전을 확실히 잡아낸다면 4차전이나 5차전 등판도 가능성이 있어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전략적 선택이다. 불펜 문동주 카드를 꺼내든 건 다른 선발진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드러내는 의미이기도 하다. 와이스는 올 시즌 30경기에서 16승 5패 평균 자책점 2.87, 178 3분의 2이닝 207탈3진, 피안타율 0.197, WHIP, 이닝당 출루 허용률 1.01을 기록하며 폰세와 함께 팀의 새로운 역사를 써냈다. 한화 소속 선발 투수가 한 시즌에 나란히 15승을 거둔 건 2006년 류현진 문동환 이후 19년 만의 일이다. 외국인 투수로는 폰세와 와이스가 구단 최초의 사례다. 최고참 류현진의 관록 넘치는 투구도 한화가 믿는 또 다른 축이다. 그는 한화의 마지막 리그 MVP자 포스트시즌 MVP, 2007년 준 플레이오프, 다 38세의 베테랑 나이에도 올해 정규 시즌 26경기에서 9승 7패 평균 자책점 3, 23, 139, 3분의 1이닝 122탈 3진으로 안정된 성적을 남겼다. 특히 9월 이후 4경기에서 3승 무패 평균 자책점 1.96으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가을야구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다. 축제가 될 수도, 아픔이 따를 수도 있다. 1021승 명장도 긴장한 가운데 한화 1차전 총력전 선언. 문동주도 대기 중 삼성의 흐름을 끊어야 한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는 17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2025 신한 솔뱅 KBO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 오전 3선승제 삼성 라이온즈와 1차전을 치른다. 긴 기다림의 끝이다. 한화가 가을야구 무대에 오른 건 2018년 이후 무려 7년 만이다. 2018년 정규 시즌 3위 이후 2019년 9위, 2020에서 2022년 3년 연속 10위, 2023년 9위, 2024년 8위를 기록했다. 그리고 올 시즌에는 83승 57패 3으로 1위 LG 트윈스에 이어 2위에 올랐다.
참고로 83승은 한화 구단 역사상 한 시즌 최다승이다. 김경문 감독에게도 이번 순간은 특별하다. 그는 KBO 통산 1021승, 875패 35무를 거둔 명장이지만 아직 우승의 영광은 없다. 2004 시즌 두산 베어스 사령탑으로 부임하며 감독 생활을 시작했지만 4차례 준우승에 머물렀다. 500승 이상을 기록한 14명의 감독 중에서 우승 경험이 없는 이는 김경문 감독이 유일하다. 2017년 NC 다이노스 지휘봉을 잡았던 그는 두산과의 플레이오프 이후 8년 만에 다시 가을야구 무대에 선다. 한화가 대전에서 포스트시즌 경기를 치르는 것은 2018년 10월 20일 넥센 히어로즈, 현 키움 히어로즈와의 준플레이오프 2차전 이후 2554일 만이다. 경기 전 김경문 감독은 감회가 남다르다. 지금 삼성의 흐름이 좋다. 그 기세를 끊어야 하지 않겠나라고 말했다. 이날 불펜 대기 명단에는 문동주의 이름이 포함됐다. 문동주는 올 시즌 24경기에서 11승 5패 평균 자책점 4.01을 기록했다. 불펜 등판은 한 번도 없었고 지난 9월 20일 수원 KT전에서 3이닝 1피안타 4탈3진 무실점을 남긴 바 있다. 김경문 감독은 상황을 보고 결정하겠다라고 전했다. 이날 한화는 손아섭, 지명타자, 루이스 리베라토, 중견수, 문현빈, 좌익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하주석, 이루수, 김태연, 우익수, 최재훈, 포수, 심우준, 유격수 순으로 라인업을 구성했다. 리베라토, 문현빈, 노시환, 김태연은 모두 가을야구의 첫 출전이다. 김태연과 최재훈은 2018년 이후 오랜만의 무대고 손아섭은 2023년 NC 시절, 심우준은 2024년 KT 시절에 가을야구를 경험한 바 있다. 김경문 감독은 경기 내용은 동일하지만 분위기가 더 무거워질 수 있다. 포스트 시즌에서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압박감을 느낀다. 자주 회의를 소집하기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방식대로 진행해야 한다. 축제가 될 가능성도 있지만 고통을 안겨주는 무대가 될 수도 있다. 많은 지시보다 선수들이 경기에 몰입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감독의 역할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선발 로테이션은 모두 결정했다.
이미 정해진 것에 변화를 주기보다는 표준적인 방식으로 나아가야 한다며 우리 팀이 홈에서는 강하고 원정에서는 약했던 만큼 첫 경기가 중요하다. 우리가 준비해온 것을 팬들이 크게 기대하고 있으니 그들에게 기쁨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이날 한화는 외국인 투수 최초로 4개 부문 정상을 차지한 코디 폰세를 선발로 내보낸다. 폰세는 이번 시즌 29경기에서 17승 1패, 평균 자책점 1.89, 252탈 3진, 승률 0.944를 기록했다. 다승, 탈삼진, 평균 자책, 승률 모두 리드하는 성적이다. 이번 시즌 삼성과의 경기에선 한 차례 등판에 1승, 평균 자책점 0.00을 기록했다. 7월 30일 대전에서 6이닝 6피안타 1사사구 8탈3진 무실점으로 호투한 바 있다.